안녕하세요. 부동산의 다양한 고민을 속 시원하게 해결해드리는 고민이머니의 최윤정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인만입니다.
소장님, 재밌는 얘기 좀 해주세요.
귀가 번쩍 뜨이는 이야기. 샤넬백 한번 받아보실래요?
채널 왜, 어떻게?
전세 계약을 하면 샤넬백을 준다고.
네. 진짜요?
전세 가격이 떨어졌잖아요. 새로운 세입자를 구해서 돈을 받아서 줘야 되는데 전세 가격이 떨어지니까 갭이 생겨버린 거예요.
그렇죠.
내 돈을 돌려줘야 되는데 내가 돈이 없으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1,300만 원 상당의 샤넬백을 뭐 경품이라면 경품?
네. 귀가 팔랑거리긴 한데 위치가 어디예요?
팔랑 위치는 천안.
아, 그럼 못 가. 안 가, 안 가. 사연 들어가야 되겠다. 네. 자, 첫 번째 사연은 송도 오리님이 보내주셨습니다. <laughs> 자, 저는 인천에 거주하고 있는 구독자입니다. 요새 송도 집값이 많이 떨어진다는 소리가 들리고 있어서 이사를 고민하고 있어요. 현재 집은 연수구청 인근으로 약 37평대 매매가 6억 정도 하고요. 매도가 되면 송도 오션파크 베르디움 30평대를 사고 싶습니다. 저랑 아버지는 가치 투자로 지금 송도를 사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데 어머니는 굳이 작은 평수에 고립된 곳으로 이사를 해야 되냐며 부정적인 입장이십니다. 자, 현상 유지냐 송도 이사냐 어떤 게 더 나은 선택일까요?
아, 고민되네요. 부동산 시장 분위기가 좋을 때는 당연히 송도가 인천에서 거의 뭐 강남 같은 지역이고 당연히 학군도 좋고 당연히 가고 싶은데 요즘 분위기가 좀 집값이 떨어지는 분위기다 보니까 고민이 될 수밖에 없고요.
그렇죠, 인천. 네. 그렇죠. 네. 네.
더 고민되는 건 아빠하고 엄마하고 의견이 다르다.
뭐 엄마의 의견이 다르다. 그때는 소장님의 4가지 나와야지.
자, 현재 가치, 미래 가치, 시장 가치, 내재 가치, 네 가지 가치로 분석을 해보자고요.
네. 네.
그냥 송도가 좋다, 갈아타야 된다 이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할 수 없어. 그렇지.
먼저 기본 정보 한번 보죠.
그렇죠.
연수구의 연수타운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056세대 대단지 아파트고요.
오, 괜찮네.
우리가 1000세대 넘어가면 대단지라고 하죠.
그렇죠.
대단지 아파트는 커뮤니티가 좋고요.
관리비도?
관리비도 저렴하고요. 좀 안 해. 아, 요즘 점점 점점 업그레이드 되는 것 같아요. 사용 승인일, 그러니까 입주한 날짜죠. 야, 오래됐네요. 93년도. 용적률은 140%. 자, 용적률은 얼마나 많이 짓느냐에 대한 기준인데요.
네.
140%면 많이 짓지 않았어요. 주거지역 같은 경우는 더 많이 지을 수도 있기 때문에 나중에 재건축을 하게 되면 많이 지을 수 있으니까 일반 분양을 많이 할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일반 분양을 많이 하면 사업성이 좋아지기 때문에 내재 가치가 좋다. 일단 좋은데 조금 따져는 봐야겠다.
네. 네.
짝꿍 있잖아요. 용적률 짝꿍은 용도 지역이라고 땅에는 다 용도 지역이 있거든요.
네. 용도 지역.
일단 현재 가치부터 한번 보죠.
아, 현재 가치?
위치가 지하철역이 촘촘하게 박혀 있네요.
오!
연수구청도 있고 초등학교도 붙어 있네요.
아, 괜찮네.
뭐 여러 가지 상황, 인프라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게 새 아파트가 아니라는 점은 좀 단점이지만 새 아파트면 가격이 더 올라갔겠지.
네. 그렇죠. 그렇지. 많이 올라갔지.
현재 가치는 현재 가격이 반영이 되기 때문에 이 정도로 만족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
이제 알아봐야 될 게 가격.
가격.
그렇죠? 가격 알아봐야죠.
그렇지.
그래서 우리가 가격을 알아볼 때 실거래가 그래프를 보는데 저는 5년, 지금이 2022년이니까 2017년부터 얼마나 올랐느냐 한번 보게 되면 2017년도에 3억 2천 정도, 2022년에 6억 좀 넘었어요.
네. 그렇죠. 네. 네.
1.9배 정도 올랐습니다.
네.
그래서 2배 정도 오르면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다, 괜찮다 정도 생각하는데 여기서 조금 더 들어가 보면 그래프 추이를 보는데 흐름을 좀 봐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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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그래프를 보면 쭉 횡보하다가 휙 올라가죠.
혹시 휙 올라가? 헐.
2020년에. 그때 많이 올랐다는 거야.
그쵸.
그전에는 안 올랐다는 얘기죠. 근데 좋은 지역들은요, 이렇게 꾸준하게 올라가는 게 좀 좋아요.
강남 이런데.
이런 지역들은 이제 기다리다가 한번 올랐기 때문에 또 쉬어갈 때는 또 쉬어가는 기간이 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좀 염두에 둬야 되고요.
네.
6억이 적정하냐는 우리가 좀 따져봐야 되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그걸 어떻게 따지냐면 공동주택 공시가격을 좀 봐야 돼요. 어디서 확인하냐면 한국부동산원 홈페이지 가면 공시가격 알림이라고 있어요.
네. 오.
거기 딱 들어가면 공동주택 공시가격을 확인할 수 있는데 주소 입력 딱딱딱 해서 동호수 딱 해서 딱 누르면 가격이 밑에 나오죠.
네. 네.
2022년도 가격이 딱 나오는데 3억 9,100만 원이네요.
음.
제가 이제 조사를 해보니까 나름대로 규칙을 발견했는데 공시가격의 1.4배에서 1.6배 정도, 그 정도 사이 정도가 주로 형성이 되더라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1.4를 곱해보고 1.6을 곱해서 그 가격 이상으로 많이 지금 시세가 높아졌다면 이거는 좀 과열이 됐다, 오버슈팅이 됐다.
아. 아, 그렇게.
그 이하로 떨어지면 아, 이거는 너무 저평가됐는데? 라고 판단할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1.4를 곱하니까 5억 4,700 정도 되고요.
아. 음.
1.6을 곱하니까 6억 2,500 정도. 오버슈팅이 되거나 아주 과열이 된 건 아니다 라고 이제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아까 우리가 확인해야 된다는 거 하나 있었잖아요. 용도 지역을 확인해 보니까 3종 일반 주거지역이 300%까지 지을 수가 있거든요. 그거 한 140%면 반밖에 안 찾아 먹은 거야. 그러니까 내재 가치 좋다. 어떻게 보면 장기 보유해도 괜찮다.
음.
시간이 지날수록 내재 가치가 좋기 때문에 재건축도 한번 욕심내볼 만 하지 않을까.
오션파크도 읊어주세요.
오션파크 현재 가치 합격. 신상 아파트니까 말이 필요 없지 뭐.
그렇죠.
무조건 좋죠.
좋아.
그리고 아파트 송도잖아요. 용적률 한번 보죠. 232%. 높죠.
좀 높은 편이다.
높지만 신상 아파트잖아요.
네. 네.
재건축 언제 할게요? 30년이 지나야 이제 허용 연한이 되니까 신경도 쓰지 말어.
네. 네. 안녕.
이 아파트는 송도의 강남하고는 조금 떨어져 있긴 해요.
아, 그래요?
그래서 그래도 송도인데 전체적인 입지를 본다면 뭐 이 정도면 괜찮다.
네. 네. 가격은?
가격은 5년을 봅니다. 2017년에 4억 1천만 원 정도 하다가 2022년에 8억 9천만 원까지 갔네요. 2.1배까지 갔다가 실거래가 보니까 좀 빠졌네요.
네.
자, 우리 가격 적정성도 한번 따져보죠. 공동주택 공시가격 보니까 2022년이 5억 6천만 원이었네요.
얼마예요? 네.
1.4에서 1.6을 곱하면 7억 8,400에서 8억 9천만 원이니까 뭐 짝꿍을 보니까 준주거 지역이에요.
네. 아, 비슷비슷하구나.
여기는. 준주거는 좋아요.
네.
아까 3종 일반 주거지역보다 더 많이 지을 500%까지 지을 수가 있거든요.
음.
용적률이. 232%만 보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준주거니까 계급이 더 높네. 더 많이 지을 수가 있으니까 얘도 내재 가치가 괜찮네.
그러니까요.
자, 요렇게 이제 우리가 분석을 해봤는데요.
그러면 기존 집 어떻게? 연수타운 팔아 마라, 송도 가마라.
그렇죠. 그게 제일 중요하지.
빨리 얘기해줘요.
이제 결론을 내야 되잖아요.
예. 예.
송도가 많이 떨어졌다라고 판단이 되면 갈아타셔도 좋고요. 이란 아버지 뜻을 가도 좋고 집에 실질적인 권한이 어머니다 라고 한다면 사실은 지금 분위기라면 저는 조금 더 연수타운 가지고 있다가 송도가 좀 더 조정될 때 그때 갈아타셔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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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본다? 아, 가지고 있다가.
자, 두 번째 사연은 적폐향해 님이 <laughs> 보내주셨습니다. 아, 이거 말이 좀.
아, 이거 뭐예요?
자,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가 있는 30대 중반으로 서울 성북구 종암동 래미안 세레니티 25평을 실거주하고 서울시 동대문구 청량리 제6구역 재개발 물건을 보유하고 있는 2주택자입니다. 이외에도 장모님과 공동 투자를 해서 신림 7동 1구역 재개발 빌라를 장모님 명의로 소유 중인데요. 빚을 내서 취득한 만큼 금리가 오르고 부동산 경기가 안 좋은데 투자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주셨어요. 가져도 고민이야.
가지고 있으면 고민이 더 많지.
그치. 아, 근데 없어도 고민인 거 마찬가지야.
아, 그래요?
그럼요. 없는 사람.
없으면 무슨 고민이에요?
에? 이자 오르니까. 응.
아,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 그치. 그럼 집 전세를 또 더 싼 거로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 그런 고민. 결과적으로 3주택이네요. 자기 이름으로 실거주하는 종암동 래미안 아파트가 있고요. 장모님 명의로 신월 7동 1구역 재개발 빌라 가지고 있는데, 종암동 래미안 세레니티 2009년도 입주했고요.
7동? 네. 네. 세레니티. 세레니티. 네.
955세대, 용적률이 249%입니다. 이 정도면 그냥 무난하네요. 4호선 길음역 이용 가능하고요. 동북선, 경전철, 뭐 호재라면 호재 있을 수가 있고요.
있어요? 네.
종암동이 상대적으로 서울에서 약간 좀 저평가된 지역인데 4억 5천, 6천 뭐 이렇게 했었거든요.
저평가? 그래요?
2022년에 9억 넘었습니다. 어느 정도 올라갔습니다. 어느 정도 올라갔는데 집값이 떨어지니까.
네.
청량리는 투자 물건이에요. 재개발이잖아요.
네.
스카이 뭐 이런 아파트들도 있고 예전에 청량리가 아니에요.
그쵸.
많이 달라지고 있기 때문에 청량리 6구역 충분히 관심 가져볼 만하고요.
네. 네.
청량리역 북쪽에 위치하고 있잖아요. 2022년 2월에 건축 심의를 마치고요. 조합 설립이 됐고요.
네.
서울시하고 협의해서 이렇게 이렇게 몇 층으로 이렇게 지어도 좋겠다라는 심의가 끝났고요.
네.
이제 사업시행 계획 인가를 받고 관리 처분을 하고, 물론 어려운 단계지만 그래도 상당히 진행이 됐습니다.
네. 네.
이제 신월 한번 볼까요?
네.
단계가 중요한데 신통기획 뭐 어쩌고 저쩌고 신속통합기획.
뭐야, 기획사요? 아, 진짜?
우리가 신통기획이라고 하면 뭐 신통방통 하나?
네. 그래서 저도 그 생각이.
아, 진짜? 여러 가지 단계를 통합을 해서 신속하게 처리하겠다라는 의미예요.
나 오해했잖아요. 아, 네.
오해해서? 아, 정말.
그래가지고.
지정이 됐다는 얘기는 좋은 얘기인데, 좋은 얘기지만 반대로 해석하면 이제 시작한다는 얘기죠.
좋은 얘기예요? 네. 아,
우리가 주택시장을 바라볼 때는 이제 지금이 바닥일까?
그 시그널을 찾아야지.
고점일까?
네.
언제까지 기다려야 될까? 막 여러 가지 의견들이 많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또 고민이머니 팁을 하나 드리자면, 팁 막 대방출.
네. 저희를 위해 팁 많다. 좋네. <laughs>
서울이 마지막에 바닥일 때는 규제 지역에서 풀리더라. 서울 중에서도 강남. 강남이 풀리면 다 풀렸죠.
그럼 거의 다 풀렸다는.
지금 집을 사면 5년 동안 양도소득세를 면제를 해줍니다.
좋다.
요게 나왔다는 얘기는 이제 정부가 카드가 없어요. 과거 사례를 보니까 30% 정도 떨어지더라. 고점 대비. 그리고 재건축, 재개발 아파트들은 조금 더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세 번째, 패닉 세일 현상이 발생한단 말이에요. 투매.
네.
이런 시그널들을 좀 체크를 한 다음에 사야 되는 분들은 이제 그때 이렇게 하셔야 되고요. 또 가지고 있는 좋은 물건, 아까처럼 청량리 재개발 가지고 있는 분들은 요 고비를 못 넘기면 안 돼요.
네.
이분 같은 경우는 그래서 리스크 관리를 한다면 신호를 좀 정리를 하셔라. 청량리는 요때를 잘 넘기는 게 좋겠다.
이 부동산이 이게 들으면 들을수록 기억을 쏙쏙쏙 해야 되는데 듣자마자 바로 까먹어. 그게 제일 문제야. 그치만 현대엔지니어링이 하는 이 고민이머니는 확실히 클래스가 다르다잉.
그렇죠.
그죠? 아, 오늘도 마무리 한번 해볼까요?
네.
부동산 머니.
고민이 머니.